안녕하세요. 안세진 댄스학원입니다. 오늘은 음, 이십 년 이월 십사일 불금입니다. 어, 프라이데이. 프라이데이 좋죠? 어, 막 튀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저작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드디어 북부지방법원에 가가지고 아, 접수했어요. 민사소송 어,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거 뭐야? 이거 저 송달료하고 송달료하고 뭐 인지대, 예, 송달료하고 인지대 해서 한 이십만 원 가까이 이십만 원 가까이 들었습니다. 송달료가 구만 육천 원, 에, 인지대가 구만 육천 원인가? 에, 그, 그래서 어, 어제 예, 했습니다. 예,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이천만 원 했더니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건 번호가 배당됐어요. 사건 번호가 에, 배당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지대 영수증 보세요. 이렇게 인지대 영수증 두 장이고요. 사건 번호가 이렇게 배당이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건 진행 내역이 그 저기 인터넷 검색창에 들어가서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 입력하고 법원 선택하고 사건 번호는 입력하고 당사자명 입력하면은 검색이 예, 가능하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접수했으니까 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사건 내역을 바로바로 수시로 조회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형사건이 또 있죠. 요거 이제 민사건이고, 어, 부당하다. 아, 상식적으로 생각, 생각을 해보세요. 리듬 댄스 저작권을 가지고, 리듬 댄스 저작권을 가지고 사교댄스 동영상을 내리게 했으니까 업무방해 아닙니까? 이거 애기들도 알지 않을까? 말 배우는 애기들도. 애기들도 자기 엄마 아빠 알아본다. 엄마 아빠. 애기들도 옆집에 엄마가 자기 엄마라 그러나? 애기들도 자기 엄마를 옆, 자기 엄마하고 옆집 엄마를 구분한단 말이야. 아, 이거 우리 엄마는 여기 있네. 옆집 엄마는 여기 있네. 옆집 엄마한테 엄마라 그래요? 아니 리듬 댄스 저작권을 가지고 왜 사교 댄스를 걸고 넘어가냐고. 나 진짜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어? 또 흥분되네. 그러지 보니까 사, 이 사람이 리, 리듬 댄스 어, 어렵네. 씨. 영어는 잘하나 봐. 리듬 댄스 하는 거 보니까. 리듬 댄스 저작권이 두 장이 있고 사교 댄스 저작권이 있는데 그거는 또 사교댄스 영상도 아니야. 무슨 뭐 영상 교육 교재 그런 걸로 저작권 등록해놓고는 내 영상을 다 자기 거를 뭐 침해했다나? 자기 영상을 침해했다고 한, 신고한 거예요. 자, 여러분, 영상 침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안세진의 동영상을 그대로 퍼다 놓고 자기가 어떻게 하는 게 그게 영상 침해지, 무슨 의미의 춤동작 손동작이 천차만별인데 그거를 유튜브에 신고해가지고 저작권을 내리냐고. 내 동생 동영상을 아주 요건 내가 끝까지 갈 거야. 그래서 요거 이, 일단은 이제 어제 잘 끝났어요. 예, 우리 비서가 너무 일을 잘해가지고 원래 법무사를 사야 되는데, 예, 뭐 요즘에 장사다 이 건 때문에 장사가 더럽게 안 돼. 또 설상가상 코로나까지 겹쳐가지고 아주 난리가 아니야. 예, 저기 멀리 보면 파리채 보이죠? 우리 학원에 안 보이는구나. <laughs> 파리채가 옆에 좀 더 있으면 보여. 이렇게 <laughs> 살짝. 우리 학원에 저기 신주야 신주 신의 선물 <laughs> 파리채 들어서. 그래서 어제는 그렇게 일을 하고요. 어, 형사고소 북부지방검찰청에 가서 또 어, 형사고소 상담했더니 예, 소장 써서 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업무에 의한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야. 틀리잖아. 리듬 댄스하고 사교 댄스 뭐가 똑같냐고. 그거를 지속적으로 유튜브에 신고해서 동영상을 내리게 했기 때문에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가 죄가 성립되니까 어, 신고하라고 그래서 어제 이제 오늘 또 가, 이제 열심히 또 앞으로 또 소장을 써야 되는 일이 남았습니다. 춤가리키리야 고소하랴 참 개발에 땀납니다. 개발 안 돌아가는 머리 다 쓰느라고 힘드네. 응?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저작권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왜냐면 이제 이 돈 낸 사람이 있으니까 이분한테 돈을 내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왜 돈을 갖다 줘? 자기가 한 분야에 설사 도용을 했더라도 그래도 유튜브에 동영상 올릴 정도는 프로 아닙니까? 그 프로가 뭘 그 돈을 갖다 이 사람이 계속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하는 것은 돈을 줬기 때문에. 어, 아니 뜬금없이 어느 날 작년 십이월 달에 문자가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야? 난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그래서 그냥 무시했지. 그랬더니 한 보름 있다 또 날라와. 그래서 이제 전화했지. 뭐냐 했더니 자기네 뭐 저작권을 침해해서 힐링 뭐, 뭐 댄스래나 이씨 뭐 그러면서 사무실에 와서 협조하래. 그래서 나는 처음에 노점상 무슨 조폭인 줄 알았어. 아니 나한테 와가지고 상담을 해서 당신이 이런 이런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뭐 공문을 보낸다든지 뭐 내용 증명을 보내든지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문자를 툭 또 공포감을 조성하는, 공포감을 조성하는 거지. 공포감. 문자를 뚝 보내. 그래서 내가 처음에 보이스피싱인 줄 알아서 전화했더니 사무실에 와서 협조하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지금 통화하는 거 녹음하고 있습니다 했더니 자기도 녹음한대. 그래서 녹음하라고. 그러더니 협조하래. 그래서 얼마를 요구하냐 그랬더니 무조건 협조하래. 그래서 내가 무슨 뭐 깡패야 협조하라고 그러게 안 낸다 그랬어. 어?
그랬더니 내 동영상을 탁탁탁 신고해가지고 유튜브에 내리더라고요. 예, 여섯 개 내렸어요. 어. 그더니 또 뭐 최고장이 날라와? 문자로. 나 진짜 살다 살다 문자로 최고장 보내는 데는 처음 봤네. 뭐 대한민국 헌법을 아주 능가하고 있어. 대한민국 헌법도 그렇게 안 보내겠다. 개인한테 무슨 소환장 보낼 때 문자로 보내나? 어? 편지로 보내고 최소한 전화를 하든지. 아, 나 웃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민사소송 한 거예요. 이제 형사소송을 하려, 먼저 하려다가 아, 민, 좀 어떻게 돼가지고 민사를 먼저 했습니다. 아, 그리고 끝까지 갈 거예요. 아, 내가 예, 목숨 걸고 한번 싸울 겁니다. 예. 그 너무 웃기잖아요. 뭐 문자로 뭐 애들 장난하는 거야? 문자로 뭐, 뭐 내용 뭘 공문으로 보내서 뭐 법을 따지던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저작권 봤더니 개뿔은 무슨 리듬 댄스 뭐 저작권 가지고 사교 댄스를 걸고 넘어지고, 어? 또 거기에 또 겁먹고 속아 넘어가서 돈 준 사람이 있고. 예. 자, 설명드릴게. 축구하고 족구 있죠? 축구하고 족구가 비슷해. 사실 우리 군대 있을 때 다 축구했잖아. 족구도 하고. 그러니까 족구 사, 족구를 그 저작권을 등록한 거야. 야, 그것도 저작권 이름을 받아주나 봐. 어, 빨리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빨리 족구 저 등록하세요. 다 받아줘. 족구, 축구, 야구, 배드민턴 그 저작권을 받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사기치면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족구를 쉽게 해서 족구를 저작권을 등록해놓고는 축구 선수, 축구도, 축구 동영상을 다 신고, 신고하는 거야. 유튜브에 축구 동영상에 나올리는 걸 막 저작권 신고하는 거야. 그럼 다 받아줘요, 유튜브에서. 그런 사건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미안한지 사, 축구를 또 저작권 등록해. 그리고는 축구 추는 법, 축구 발차기, 축구 뭐 바나나킥, 뭐 헤드킥 요거를 또 이렇게 교재를 해가지고는 이제 축구 동영상을 다 저작권 신고하는 거야. 그리고는, 그리고는 인터넷에서 저, 동영상을 올리려면 자기 프랜차이즈에 가맹을 하라. 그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자기 저작권을 침해해서 신고한 게 아니라 그렇게 하고는 자기 동영상을 유튜브에서 내리, 못 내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더 올, 영상을 올리고 싶으면 자기 프랜차이즈점에 와서 돈을 내라. 그래가지고 뭐 이백도 내고 삼백도 낸 사람이 있대, 뒤에. 그런 사건 내용입니다. 그래서 나는 못 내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법적으로 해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는 자기는 축구 저작권을 가지고, 아, 저, 족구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데 축구 선수 동영상을 다 내리게 하고 또 나중에 축구라는, 어, 저기 저작권을 내서는 거기는 뭐 이론적인 걸 내고는 또 축구 동영상 모조리 다 자기 거라 이거예요, 자기 거. 그래서, 어, 저거는, 어, 개가 풀 뜯어먹는 소리다. 어, 그래서 저작권에 대해서는 또 서울중앙지법원에 가면은 이 판사가 이 저작권만 가지고 또 판, 판단합니다. 누구게 진이냐, 정말 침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가리자. 에, 그런 또 법이 또 이, 에, 앞으로 추진할 거. 한 이, 삼 년은, 이, 삼 년은, 어, 춤 가리키랴 <laughs> 아주 고생 좀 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이 사람의 그 저작권을 봤는데 자기한테 이제 와서 협조를 하고 돈을 내면은 유튜브에 신고를 안 해서 제 동영상 올리겠다. 그, 그 내용의 결론은 돈을 달라. 그래서 금액을 물어봤더니 금액은 얘기는 안 해. 협조하라. <laughs> 나 그게 너무 웃긴 것 같아. 아니 쌍팔년도 아니고 이십일 세기에 무슨 뭐 자기 사무실에 와서 협조하라. 무슨 깡패야? 조폭이야? 자, 참. 이거 조직 범죄 단체 혐의로 엮어버리고 싶다. 진짜 조직 폭력 단체로 엮어버리고 싶다. 무슨 협조하래. <laughs> 참 웃겨가지고. 예, 그래서 예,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못하겠다. <laughs> 그래서 그때 최고장을 문자로 보냈더라고. 최고장을. 예, 그래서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제가 수시로 방송하고요. 어, 끝까지 이런, 어, 이제 이런, 이런 진짜 서민을 등쳐먹는 거는 양아치라 그러잖아. 그래서 전국 경찰서에서 매년 양아치 소탈 작전을, 소탕 작전 벌린다고. 서민들 노점상 갈취, 사채업자, 뭐 폭력행위, 무전취식, 식당 가서 돈 안 내고 행패 부리고 요런 양아치, 동네 양아치들을 소탕 작전한다고 나라에서. 그러니까 약한 자를 괴롭히는 거죠. 솔직히 사교댄스 춤 선생들이 돈을 벌면 얼마나 버냐고. 유튜브 올리고 그거 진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선생들을 그렇게 괴롭히는, 그 사회 약자를 괴롭히는 이런 사람들은 에, 내, 제 생각에는 일벌백계에서 어, 한번 이제 나라에서 어떻게 콩밥을 좀 먹였으면 좋겠어. 그 반성 좀 하라고. 반성. 어, 또 반성도 또 저작권 등록할라. 반성 저작권 등록해놓고는 어, 앞으로 저, 저, 전국에서 반성 동영상 올리면은 자기한테 다 프랜차이즈 가맹해야 돼. 그러니까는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한번 머리를 써서 한번 저작권을 등록해보세요. 검도, 야구, 골프 뭐 검색 등록해보세요. 그럼 받아주더라고. 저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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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교댄스 저작권 등록했습니다. 어, 그래서 진짜 맘만 먹으면은 제가 사교댄스 여자 지루박 등록했거든요. 사교댄스 여자 지루박 등록증 있어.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귀찮아. 준비 안 했어. 유튜브에 나와 있는 춤추는 것들 다 걸고, 걸 수 있다고. 왜? 나는 사교댄스, 안세진 사교댄스 여자 지루박을 저작권 등록증이 나왔어요. 그러면 동영상도 같이 넣었어. 그러면은 유튜브에 신고를 하는 거야. 이 여자, 이 여자 나랑 춤추는 게 똑같다. 내가 가르치는 거하고. 그럼 다 내린단 말이야. 근데 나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남이 길거리에 똥 싼다고 나도 길거리에 똥 싸면 이 사회가 어떻게 되냐고. 어? 남이 전봇대에 오줌 싼다고 나도 전봇대에 오줌 싸? 그러면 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냐고. 그래서 저는 그런 야비하고 치사한 짓은 안 할 거예요. 진짜 저도 맘만 먹으면 여자 지루박, 부르스, 저작권 냈어요. 등록증 있어. 지난 거 보면. 그러면은 지금 유튜브에 나와 있는 사-, 선생님들이 다 여자 남자 춤추잖아. 혼자 추는 거 별로 없죠? 그럼 내가 신고하는 거야 유튜브에. 이거 내 동영상하고 똑같다 발이 여자가. 그럼 어떻게 되겠냐고. 예? 그런, 그런 야비한 짓은 안 합니다. 안세진이는 예, 그런 짓은 안 하니까 맘 놓고 여자 지루박 춤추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는 분들 정말 웃겨요. 그래서 어, 한번 저작권 등록해보세요. 세탁소, 뭐 치킨집, 뭐 티비 드라마, 어, 뭐 하여튼 마 다 해봐. 어, 그러면 받아주더라고. 어, 뭐 이사육, 뭐 삼삼박, 뭐 따닥발, 디딤발, 예, 저작권 신청하셔가지고 한번 걸어보세요. 재미난 나라가 될 겁니다. 개나 소나, 뭐 개, 개나 소나도 저작권 신청해. 개나 소나. 그러면 또 <laughs> 개나 소나 단어는 못 쓰는 거야 유튜브에서. 내리, 신고하면 내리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방송을 마치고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오늘의 결론은 요번에 그 제가 그 소송한 내용이 뭐냐면, 족구, 저, 적구, 족구라는 저, 이름을 가지고 저작권을 신청한 사람이 축구선수 동영상을 다 내렸다. 그리고 축구라고 동영상을, 어, 저작권 등록해놓고는, 예, 설명서 이런 거 이론적 해놓고는 축구 동영상을 다 내리게 하는, 그리고 안 내리, 못 내리게 하려면은 자기한테 프랜차이즈를 가맹하라. 요 사건 내용입니다. 그거를 제가 인용한 거예요. 왜냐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왜냐면 돈을 갖다 갖다 바칠 정도면 되게 이게 무서운 사건인 줄 알아, 사람들이. 선생, 유튜브에 있는 선생들이 무서운 사건인 줄 알고 겁먹고 돈을 갖다 줘서 제가 쉽게 설명하는 거야. 자, 그래서 결론, 설-, 결론 다시 설명할게요. 이분들이 저한테 작년에 무슨 또 댄스 동호회, 에, 사단법인 거기서 리듬, 뭐 리듬 댄스래나 뭔데나 저작권을 등록해놓고는 안세진이 사교 댄스를 유튜브에 신고해서 내리게 했고 내려갔고, 그리고 또 사교 댄스라고 달랑 저작권을 등록해서는 자기랑 동영상이 똑같다. 그래서 내려간 사건입니다. 그래서 안 내리게 하려면 우리가 너네들은 어, 그쪽에서 저를 유튜브에 신고 안 할 테니까 돈을 달라 그 뜻이죠. 뭐 협조하라니까 뭐 협조하라니까 사무실에서 또 돈 낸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나도 와서 돈을 내라 그 뜻이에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좀 가맹하라. 그러면은 어, 너네 네 안세진 형상을 신고 안 하겠다 그 내용입니다. 사건이. 그래서 어제 그 제가 민사 접수했고 이 내용을 그대로 형사 북부지방검찰청 민원실에 상담했더니 고소장 접수하라고. 그러면은 일 년 이하 징역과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때릴 수 있다. 그리고 이기면 민사소송도 가능하다. 그래서 어제 확답 받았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제 영상, 인생은 죽을 때까지 배우는 거야. 예, 배우는 거야. 인생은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방송 마치고요.
예, 오늘 특집으로, 아, 오늘은 이제 이렇게 봐주, 봐주신 분을 위해서 어제 뉴스 보니까 백 살까지, 백, 일본, 세계에서 제일 오래 사는 장수, 일본에 산대. 어제 뭐 뉴스에 나오더라고. 우리 나이 되면 다 텔레비만 보고 살죠. <laughs> 우리 나이 되면 아마 리모컨이 엄청 중요할 거야. 씨, 자다가도 리모컨 없으면 막 경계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다 텔레비를 켜놓고 자잖아, 자잖아. 혼자 살면. 우리 이 나이 되면 뭐 나 부인 죽었지, 뭐 이혼했지, 뭐 다 애들 꼴 보기 싫어 혼자 살지. 한, 내가 알기로 한 칠십 퍼센트는 그렇게 살 거야, 혼자. 그럼 밤에 유일한 친구는 리모컨이죠. 리모컨 자다가 없어지면 막 난리 날 거야. 저 같은 경우는 막 난리 납니다. 씨, 막. 일일구 부르고 싶어, 일일구. 리모컨 없어지면. 왜 리모컨을 검정색으로 만드는지 모르겠어. 리모컨을 좀 빨간색으로 만들면은 찾기도 쉬운데. 예, 그래서 어쨌든 리모컨을 막 끈으로 연결하고 싶더라고. 씨, 막 못 찾아가지고 이불 속에 숨고 막 그래서 장수 비결이 웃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예, 많이 웃으세요. 제 영상 보시면 다 웃는 거야. 혼자 웃어, 씨, 개뿔. 제 영상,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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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댄스 영상 보면 제 웃는 게 거의 이십 퍼센트야. 어, 막 계속 웃어. 예, 웃는 게, 예, 장수의 비결이라고 하더라고요. 많이 웃으세요. 예, 살기 힘들더라도 웃는 게 최고야. 저는 앞으로 골치 아프게 생겼어요. 검찰청 들락날락 해야지. 법원 들락날락 해야지. 또 서울중앙지법 들락날락 해야지. 그래서 어제 북부지방법원 갔더니 어우, 건물 잘 해놨더라고요. 아주. 나중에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건물, 북부지방법원 이제 맨날 갈 텐데 어, 너무 잘 해놨어. 거기 경치 조경도 잘 해놨고 조경 엄청 잘, 완전히 거의 구글의 아이티 기업 캠퍼스 같아. 그래서 제가 같이 동행한 그 저희 이 조교 선생이 있는데 비서도 하고 다 해요. 야, 우리 앞으로 일, 이 년은 여기서 데이트해야 되겠다. <laughs> 벤치도 좋고 공기 좋고 그 북한 저기 어디 어디야 저 뭐, 저기 북한산 밑에 북악 북악산인가 이씨 모르겠다. 인수봉 쪽에 있는 것 같아. 도봉동 쪽에 있어요. 야, 이거 경치 죽인다. 우리 앞으로 올 일, 이 년은 여기서 데이트해야 되겠다. 여름에. 예, 어제 우스갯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동행한 조교도 네 좋아요 그러더라고. 예, 아주 북부지방법원이 조경 겸, 검찰청하고 붙어 있는데 조경이 너무 잘 돼 있어. 어, 진짜 완전히 공기도 맑고 한 번 더 구경 오세요. <laughs> 나중에 저 증인 신청하고 싶은 선 저, 저한테 문자 보내. 그러면은 주차 시설도 잘 돼 있더라. 주차도 세 시간 무료야. 어, 주차, 아, 오, 나오기 싫더라고. 그래가지고 어제 검찰청까지 갔습니다. 어, 너무 캠퍼스가 잘 돼 있어가지고 어제 에, 늦겨울, 늦겨울에 따뜻한, 어제 햇빛도 되게 좋았어요. 늦겨울에 따뜻한 햇빛을 검찰청에서 쐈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어, 햇빛도 맑고 공기도 좋고 구글 아이티 기업 캠퍼스 같아. 아주 또 주차도 세 시간 무료니까 아주 좋았어요. 세 시간 동안 차 세워놓고 무료로. 그래서 음, 앞으로 그 우리 저 같이 동행한 조교가 선생님 즐기는 것 같다 이번 사건을. <laughs> 예, 그 즐긴다 그랬죠. 재밌잖아요. 춤만 추다가 막 법원도 가고 그러니까 재밌더라고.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저 안세진이 또 상표권하고 특허청에 또 등록했어요. 이제 접수번호 나와서 어, 앞으로 한 팔 개월 있으면 안세진이 상표, 상호 다 나올, 팔 개월 걸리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안세진이 상표도 등록했고 상호도 등록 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마지막으로 장수 비결은 많이 웃자. 그래서 저도 많이 웃어요. 어, 웃고 살면 좋지 뭐. 뭐 죽을 죄진 것도 아닌데 뭐 막말로 제가 잘못하면 깜빵 가죠. 뭐 깜빵 가서 또 사교춤 좀 보급하지 뭐. <laughs> 어, 가, 감옥에서 사교춤 돈 받고 보급하는 거야. 그럼 또 알바하잖아. 그러면 이제 수강료는 이제 내 저기 밖에 계좌로 친구들한테 계좌로 쏘면 나는 이제 안에서도 돈 버는 거야. <laughs> 어, 계좌로 쏘라면은 우리 또 어, 조교가 또 계좌 관리 하겠지 뭐. <laughs> 예, 어, 뭐 저는 뭐, 뭐 그렇게 뭐 미칠 것도 없고 뺏길 것도 없어. 뭐 나중에 다 손해배상도 또 어제 수업, 수업 못 하잖아. 수업 못 하는 거 다 민사소송에서 받아내요. 어, 압류 안 하면 압류 들어가는 거지 뭐. 어, 씨, 뭐 여기 무슨 뭐 댄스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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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프랜차이즈 가맹할 정도면 돈이 좀 있잖아. 뭐 일, 이천 없겠어요? 압류 들어가기로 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살면서 제가 살아보니까 두려움이 많더라고요. 혼자 사시는 분도 두렵고 오늘 눈을 내일 눈을 뜰 수 있나. 두려움에 대해서 또 기회 되면 말씀드릴 건데요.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사세요. 뭘 뭐 겁먹고 돈을 갖다 바쳐. 어, 그 협박 문자 받고 어, 그런 거 하셨을 것 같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거 보시는 분들도 앞으로 죽는 그날까지 죽음도 두려워하시면 안 돼. 죽음도 죽음도 불사하는 거야. 어, 나는 언제든지 죽을 수 있다. 어, 그래서 저는 계속 버리고 있어요. 어, 죽을 때 스님처럼 깨끗이 죽으려고 어, 정말 가사, 보따리, 지만 보따리만 딱 남기고 죽으려고. 어, 옛날에 성철 스님 죽을 때 보니까 옷 한 벌밖에 없대. 근데 씨 또 옷도 많이 필요하더라고. 춤선생 하려니까 깨끗해야 되고 단정해야 되고 하니까 옷도 많이 있어야 되고. 예, 그래서 예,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자. 오늘의 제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는 웃자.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자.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오늘 방송하고요. 이번 저작권은 에, 족구 선수가 족구를 저작, 족구라고 저작권을 등록해놓고 축구를 걸고 넘어지는 거. 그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에, 그러니까 골프라고 등록해놓고 골프 등록해놓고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골프 동영상을 다 내리기요. 자기가 신고해서. 그리고 나 올린 사람한테 협박하는 거야, 문자로. 이거 안 내려가게 하려면은 골프 프랜차이즈 가맹하라. 어, 무슨 골프 프랜차이즈를 만들어가지고 그런 사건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이 방송 보시고 저한테 법정에 북부지방검찰청 되게 좋아요. 공기 좋고 교통 좋고 주차 세 시간 무료, 구글 캠퍼스 뺨쳐. 우리 거기서 만나서 동호회 한번 합시다. 나중에 안세진이 안사모를 하나 만들까요? 안세진을 사랑하는 모임, 안세진 동호회에서 우리 법정 날만 우리 모여서 거기서 우리 같이 댄스 강습 한번 해야 되겠다. 캠퍼스. 어, 되게 좋아요 진짜. 거기 만나서 우리 댄스 강습 한번 합시다. 아, 진짜 한번 하면 되겠어. 거기 휴게실에서 안세진 세미나, 어, 사교댄스 세미나도 하고 그런 거를 또 계속 제가 방송해야 되겠다. 앞으로 재판 날짜 나오면 또 방송할게요. 우리 모여서 차 한잔하고 우리 사교댄스 거기서 구글 캠퍼스에서 북부지검 캠퍼스에서 우리 커피 한잔 하면서 우리 한번 창 안센 안사모 창립대회를 거기서 해야 되겠다. 안사모 창립대회. 예. 자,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안사모 창립대회는 북부지, 북부지방법원 캠퍼스에서 소나무 진짜 일억짜리 소나무가 한 백 개는 되는 것 같아. 야, 건물 진 내가 찍어서 올릴게요. 너무 좋아. 예, 그래서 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안세진이는 토요일 일요일도 강습하고요. 미아역 팔 번 출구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